넉 달간 이어진 공백이 끝났다. 두산은 명확한 철학과 경험을 겸비한 지도자와 함께 구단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무너진 왕조, 다시 불붙은 변화의 신호. 61승 6무 77패. 2025 시즌 두산 베어스의 성적은 처참했다. 한때 강팀의 상징으로 불리던 잠실의 곰은 리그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관중 수는 여전히 많았지만 마음은 떠났다. 팬들은 이건 야구가 아니라 고통이라며 등을 돌렸다. 이승엽 감독이 시즌 중반 자진 사퇴한 뒤 조성환 감독 대행이 팀을 수습했지만 그 또한 임시방편에 그쳤다. 후반기 반짝 반등은 있었지만 근본적 변화는 없었다. 무너진 팀 컬러, 흔들린 불펜, 사라진 자신감. 두산 야구는 방향을 잃었다. 그런 가운데 프런트는 결단을 내렸다. 이번엔 이름값이 아니라 진짜 야구를 아는 감독을 뽑겠다. 이 한마디는 내부 방침이 되었고 긴 물밑 검증이 시작됐다. 후보는 4명이었다. 조성환, 김원형, 홍성흔, 그리고 선동열. 그중 마지막 이름이 발표되는 순간 야구계 전체가 술렁였다. 선동열, 명장의 귀환인가 시대의 역행인가. 선동열 감독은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는 인물이다. 국보급 투수, 삼성 왕조의 창조자, 야구 철학의 교본. 그의 이름 세 글자는 한국 야구사 그 자체다. 2005년과 2006년 삼성 라이온즈를 한국 시리즈 2연패로 이끈 지도자. 이승엽, 오승환, 박석민, 최형우 등 스타 선수들을 키워낸 리더. 그는 2000년대 중반 한국 야구의 근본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러나 선동열의 리더십은 늘 양날의 검이었다. 철저한 통제, 절대적 권위, 혹사 논란. 기아 시절의 실패는 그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왕조의 재현보다는 폐쇄적 운영의 대명사로 변해버렸던 것이다. 하지만 두산은 이번에 그 과거의 명장을 선택했다. 왜일까? 두산 프런트 관계자는 선임 발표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 두산은 단기 성적보다 구단 체질 개선에 집중할 시점입니다. 선동열 감독은 승부의 냉정함과 조직 관리 능력을 모두 갖춘 지도자입니다.
젊은 선수 육성과 시스템 재정비를 동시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즉, 이번 선택은 단순히 우승을 위한 도박이 아니다. 조직 재정비 전문가로서의 선동열을 택한 것이다. 두산 내부에 따르면 선 감독은 계약 과정에서 단장, 코치진, 선수단 구조까지 전면 개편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명확히 전달했다. 이는 프런트가 내세운 체질 개선 기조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그는 이미 오는 가을 야구 종료 직후 구단 개편 작업에 착수할 계획이다. 기존 코칭 스태프 60% 이상 교체, 선수단 평가 시스템의 현대화, 퓨처스리그, 2군, 체계의 재정비가 주요 골자다. 한 프런트 관계자는 선 감독의 계획은 마치 기업 컨설팅처럼 구체적이었다며 리빌딩이라는 단어를 가장 현실적으로 이해한 지도자라고 평가했다. 두산의 문제는 단순히 성적 부진이 아니었다. 팀 내부의 문화적 피로감이 심각했다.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두산은 인재 양성의 명가였다. 김현수, 오재일, 허경민, 박건우, 정수빈 등 두산 스타일이라는 브랜드가 존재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이 체계는 완전히 붕괴됐다. 프런트와 현장의 소통 단절, 스카우트 부서의 혼선, 그리고 승리보다 버티기로 변한 운영 철학이 누적된 결과였다. 그 와중에 선동열이라는 상징은 리빌딩의 칼날을 다시 세우는 명분이 됐다. 왕.